안녕하세요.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입니다. 3대 학군 중에 중계동 학군이 있죠. 그 중계동 학군의 신축 34평형 아파트가 8억으로 가능한 급매물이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3대 학군 재개발 입주권입니다. 재개발 입주권인데 극초기 단계, 초기 단계가 아니라 지금 사업 시행인가가 나고 평형 신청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의 사업이 마무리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어디냐면요. 자, 중계본동 재개발입니다. 중계본동 재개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위치는 노원구 중계동에 있습니다. 중계동에 있고 총 입주 세대는 2400세대, 조합원은 한 1000명 되는데, 그러면 일반 분양이 어떻게 되죠? 1400세대가 되죠. 근데 그 일반 분양 1400세대 중에 500세대는 임대고, 그러니까 총 한 1000세대, 900, 1000세대 정도는 일반 분양으로 갑니다. 자, 평수는 20평이고 GS건설이 지금 수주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2021년도 작년이죠. 작년 사업시행인가를 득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되냐면 평형 신청 중에 있습니다. 오늘 2022년 12월 7일까지 평형 신청을 해야 된다니까 서둘러 아직 평형 신청 안 하신 분들은 혹시 보시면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타입은 24평형, 30평형, 34평형, 8평형, 42평형 이렇게 되는데 분양가가 너무 착해요. 조합원 분양가. 일단 뭐 일반 분양은 아직까지 멀었죠. 그래서 이제 조합원 분양가는 84가 6억 5천부터 시작합니다. 6억 5천부터 시작하니까 지금 현재 뭐 건축비 생각하면 상당히 지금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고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되냐? 평형 신청이 끝나면 관리처분 인가를 접수합니다. 그러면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그 다음에 이주 철거를 하는데 차후에도 얘기하겠지만 여기는 지금 완전 설렌가예요. 판잣집 설렌가. 뭐냐면 사람이 안 살아. 옛날부터 뭐 금방금방 될 것 같이 얘기해서 대부분 다 이주를 다 했고요. 지금은 몇몇 분들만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빨리 철거되고 뭐 큰 건물도 없기 때문에 철거가 쉽죠. 그렇습니다. 야, 여기 지금 GS에서 이제 뭐 팜플렛인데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엄청나게 뭐 잘 되게 돼 있네요. 자, 요런 식으로 짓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제 중계본동 재개발 투자 포인트는요. 지금 현재는 평형 신청 중이고 GS 자이가 자이건설에서 하니까 뭐 대표적인 건설사죠. 이제 그렇게 된다. 그리고 이제 동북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원구 교육이죠. 중계동 교육 시스템 엄청 잘 되어 있죠. 학군들. 그리고 이제 대부분 공실이고, 여기는 또 건물도 다 판잣집 무어가기 때문에 다 다주택자들도 뭐 13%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이제 4.6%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6%만 내면 된다. 자, 중계본동의 위치를 간략하게 입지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중계본동 재개발 지역이에요. 중계본동 재개발 지역인데 여기가 지금 불암산입니다. 불암산들이 이렇게 쭉 산들이 되어 있고 산 아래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은행가 사거리예요. 은행가 사거리. 은행 사거리라 그러죠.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은행 사거리에 지금 학원가들이 쭉 되어 있고, 뭐 초등학교부터 해가지고 뭐 고등학교, 이게 지금 파란색들은 다들 뭐다? 학교에 학교. 교육열이 엄청난 동네죠, 중계동은. 자, 그리고 자, 우선 주위의 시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세 보시면 여기 은행 사거리를 중심으로 뭐 청구 3차 11억, 뭐 건영 11억, 뭐 요렇게 30평대예요. 30평대. 요렇게 30평대. 지금 30평대들이 아직까지 10억 미만은 찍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부동산이 조금 꺾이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내려갔죠. 근데 이쪽이 예전부터 여기가 학원과 가까이 있다 보니까 옛날 93년도 구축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예전부터 여기가 가격 방어가 탄탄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 교육열 때문에 그렇죠. 여기 교육열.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막 34평형이 막 10억대, 뭐 예전에도 가격이 꽤나 높았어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가 이제 우리 중계동 백사마을인데, 여기서 지금 중계동 백사마을에 총 34평형 8억으로 매매 금액 8억으로 신축 아파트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야, 좀 가격이 너무 괜찮지 않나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가격이 너무 매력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교통은 어떻게 되냐? 지금 현재까지는 교통은 밑에 보면은 뭐 중계역, 하계역인데, 하계역에서 이제 버스 타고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요런 식으로 뭐다? 동북선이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동북선. 자, 동북선이 이제 은행 사거리역에 있어요. 동북선이 들어서요. 한참 지금 뭐 땅 파고 있죠? 땅 파고 있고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거는 물론 경전철이지만 상계역부터 밑에 왕십리역까지 이렇게 한 13정거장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위치가 그러면 이제 뭐 걸어가기는 좀 한 15분, 20분 걸릴 것 같지만 마을버스 타면은 또 한 5분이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이 예전에 비해서는 획기적으로 좋아지고, 또 여기 불암산 있죠? 불암산 산 아래에 이렇게 산자락 아래에 근 한 2500세대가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가 노원구 중계동에 신축 5년 정도면 들어간다. 자, 5년 정도 들어가면 아마 동북선은 입주하기 전에 동북선은 먼저 들어가 있을 거다. 아까 가격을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매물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자, 매물 소개하겠습니다. 매물 소개는 자, 매매 금액 6억 2천만 원이고 추정 권리가가 4억 7천이나 됐어요. 꽤나 높죠. 추정 권리가 4억 7천인데 프리미엄이 1억 5천밖에 안 합니다. 그러니까 매매 금액이 6억 2천이니까 권리가가 4억 7천이면 프리미엄이 1억 5천밖에 안 한다. 분양가는 84 타입이 6억 5천부터 시작해요. 그러면 네, 총 매입 가격은 34평형 서울의 노원구, 교육의 도시 노원구 중계동에서 8억이면 34평형 신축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신축 가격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저기 지금 중계동에 신축 아파트 하나 있는데 아이파크, 거기는 지금 현재 뭐 그래도 34평형 10억 이상을 해요. 자, 그러면 예전에 14억까지 했습니다. 14억까지. 지금 쭉 떨어져 가지고 한 11억, 뭐 10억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8억이면 안전마진이 최소한 2억 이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부동산 가격이 뭐 천년만년 떨어지겠습니까? 또 한 입주할 때쯤 되면은 또 한 4, 5년 되면 또 가격은 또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매수 심리가 살아 있을 거고, 지금보다는 훨씬 더 가격은 올라가 있을 거라고 적어도 저는 판단합니다. 왜? 파도를 치잖아요. 경기는. 자, 지금부터 한 5년 입주 시점이니까 아직 여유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부동산 경기를 생각하지 마시고 한 5년 후에는 어떨까? 지금 당장 뭐 예측하라면 지금은 완전 꽁꽁 얼어붙어 있지만 5년, 7년, 6년 후에는 어떨까라 예측하라 그러면 분명히 지금보다는 훨씬 더 부동산 경기가 심리가 살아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지금 야, 진짜 1억 5천 프리미엄 1억 5천으로 34평 매매금액 8억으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실입주 하실 분들 전화 주시면 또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천개한 공인중개사였습니다.